아무 생각 없이 그냥 게임하는 그런 느낌이야. 맞지? 어, 내가 지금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니까 조금 이해가지. 지금 이 판에서 지금 렉사이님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이제 여기서 집에 가는데 나 같으면은 이 라인 지금 보고 나는 붙어줬어. 어. 롤팬더와 함께하는 특별한 밤, 에브리바디 모두 출석 체크. Yeah. 브실골플 탈출 Check it out이라고.
사 편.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롤팬더입니다. 어, 오늘은 골드 티어에 오래 머무르고 계시는 정글 유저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다고. 어, 나는 잘하는 것 같은데 팀원들이 너무 못해서 지는 것 같다. 시간이 되시면 피드백 부탁드린다. 요런 댓글을 다셨는데 무슨 마음인지 이해 이해 아주 스무스하게 한다고. 어, 하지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 브실골은 나만 잘해도 올라갈 수 있다. Let's get it. 오케이. 어, 핑계대지 말라고. 어, 패배한 영상을 보는 게 맞겠지.
초 남았습니다.
오, 이분 방금 여기다가 와드 받고 방금 집에 갔지.
퍼스트 블러드.
어, 그러고 집에 가서 뭘 사주냐. 어, 렌즈 사고 가는, 어, 그런 느낌. 어, 나, 어, 이분 할 줄 아는 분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센스 있는 분이야. 블리츠크랭크니까 딱 지금, 어, 어, 혹시나 그랩할 수도 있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인베를 방어한 거. 근데 어, 죽었다. 이 티모 새끼, 어, 이 티모 꿀벌 자식, 어, 이, 이 자식은 원래 죽는 챔프니까. 뭐 아무튼 어, 자 전형적으로 레드 시작. 어, 그런 느낌이네. 어, 오케이, 풀캠 동선을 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음, 요거까지 빠르게 먹어주고, 어, 와드 박혀 위치가 들켰지. 어, 그리고 우리 bottom은 어, 졌어. 그지? 어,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 자, 그리고 와드를 지우고, 어, 렌즈 진짜 너무 잘 샀다. 자, 와드 지우고 가는 척 하면서 다시 미드로 가는, 어, 요 판단 어, 너무 좋아. 삼캠하고 미드 들렸다 가는 요거 너무 좋거든. 어, 과연 성공하는지 보자고. 아, 나이스인데 사일러스가 죽었구나. 안 죽을 수도 있었던 건데, 그지? 어, 이런 거를, 이런 거 보고 이제, 아, 이거, 이것도 굳이 안 죽어줘도 되는 건데 죽어주니까 이 렉사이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짜증 날 거야. 어, 지금 여기는, 아, 맞다, 그걸 얘기 안 했구나. 여기는 골드, 어, 골드 구간이야. 골드 뭐 이, 일 뭐 요런 구간인 것 같아. 어, 방금은 근데 렉사이님이 진짜 좋은 갱을 갔는데, 어, 우리 사일러스가 어, 뻘짓거리에서 죽어버렸다. 어, 그런 느낌. 어, 오공이 이제 렉사이 위치를 아니까 지금 들어왔고, 어, 지금 요 상황에서 어, 티모도 내려왔다. 그지? 자, 티모 내려왔으면 싸워야지. 어, 자, 여기서 어, accident지. 어, 완전히 accident. 왜냐면 자, 지금 라이즈는 여기 있어. 그지? 라이즈 위치가 보이고 있는 상황. 자, 그리고 지금 렉사이는 여기 있고 티모는 여기 있는 상황. 자, 그러면 그리고 사일러스도 바로 옆에 있는 상황. 자, 그러면 가서 쌈 싸먹을 수 있는, 충분히 얘 오공 프리라도 뺄 수 있는 그런 구도란 말이야. 근데 왜 뒤로 뺐어? 어, 왜 지금 뒤로 빼는 거야?
어, 자, 바위게가 나왔잖아. 일단 티모를 내려, 티모가 내려왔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이걸 먹어야지. 바위게를 먹어야지. 왜 갑자기 이쪽으로 돌아가는 거지? 사일러스도 분명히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어, 이런 판단이, 이거는 본인의 잘못된 판단이야. 자, 만약에 일로 와서 본인이 바위게를 먹었다면 이 티모가 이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안 됐을 텐데. 근데 일단 이, 이 새끼 왜 일로 가서 풀 빼는지는 솔직히 이해 못 하겠는데, 비용신이니까 어, 아까도 킬 따인 거 봤잖아. 그지? 설마 여기서 또 이 픽으로 이제 까불까불 대다가 죽냐? 어, 죽을 것 같은데? 죽네? 어, 어, 그렇지. 어, 이렇게 해야 어, <laughs> 솔랭이지. 오케이. 야, 근데 여기서 이 판단이 좀 저는 아쉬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조금 아쉬웠다. 이렇게 되는 초반 바위게가 경험치도 그렇고 굉장히 중요해. 시야 잡는 것도. 어, 이거는 본인 탓으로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어, 세나 갑자기 올라와서도 죽어주네. 어, 아, 이래서, 이래서 이제 거의 대부분의 판들이 이러니까 당연히, 아, 나는 진짜 잘하고 있는데, 아, 나는 진짜, 어, 정글 나쁘지 않게 하는데 팀원들이 졸라 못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충분히 있을 것 같아. 어, 나도, 어, 이해한다. 어, 나도 그 기분 뭔지 너무 잘 알아. 어, 어쩔 수가 없어. 어, 자, 여기서 top을 가서 이제 죽이나? 어, 나이스. 어, 요거는 갱각 너무 깔끔했지. 왜냐면은 캠프 다 먹고, 이 캠프도 먹고, 어, 들렸다가 집 가는 그런 바이브. 어, 너무 좋았다. 자, 그리고 내가 아까 전에 좀 한 가지 말하다가 놓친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자, 땄어. 자, 여기서 나는 조금 아쉬운 게 이거 대포를 먹고 가도 나는 된다고 생각하거든? 어, 굳이 안 먹어도, 왜냐면 이거 없어지잖아. 어, 이거는 아무도 못 먹잖아. 이거 대포 하나가 초반에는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어, 나중에도 중요하지만 저런 거 하나하나 먹고 가는 게 어, 나중에 템 사는데 굉장히 좀 큰 도움이 된다. 오케이. 자, 집에 가서 지금 음, 톱날 단검 사왔어. 굉장히 렉사이의 약간 전성기지. 지금 이 킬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어, 강해. 누굴 만나도 이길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야. 렉사이가 또 굉장히 강한 챔프잖아. 자, 근데 bottom을 밟아주는 동선 너무 좋아. 지금 돌거북은 일단 털렸지. 오공 위치는 어디 있는지 안단 말이야. 어, 자, 너무 좋다. 지금 동선 너무 좋아. 어? 자, 여기서 보면은 어, 핑을 지금 누가 백 핑을 졸, 엄청 찍었어. 이 백 핑이 지금 내가 봤을 때 적팀이네. 그지? 어, 우리 팀은 아니네. 음, 적팀이 위험 신호를 보냈는데 여기서 왜 안 가지? 어, 왜 갱을 안 가? 어, 나는 무조건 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왜냐면 어, 블리츠가 플래시가 뭐 없는 거를 분명히 뭐 아까 체크했을 수도 있고 체크 안 했을 수도 분명히 있는데, 어, 이 블리츠의 크랭크의 풀이 있더라도 카이사의 풀이 있더라도 어, 본인이 지금 가서 톱날 단검이 있고 아이템이 세잖아. 그럼 가서 위협을 주거나 플래시를 빼거나 스펠을 빼거나 얘네한테 압박감을 한번 주는 것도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실제로 갔으면 나는 땄을 거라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 어. 그리고 오공이랑 붙어도 삼 대 삼으로 붙어도 본인이 이길 수 있는, 지금 봐봐, 오공이 지금 템도 안 샀잖아. 오공은 본인이 훨씬 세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싸워줘야 돼. 그러니까 많은 부실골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불리할 때 계속 사리면서 jungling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 이분 것도 내가 몇 개를 봤는데 약간 그러시더라고. 지는 판들 보면, 이기는 판들 보면 굉장히 잘하시는데 어, 그러면 안 돼. 어, 그냥 머리를 박으면서 게임을 해야 되거든. 그거는 내가 전형적인 <laughs> 예시를 내가 솔랭할 때 어, 지금 영상 올릴 게 하나 있는데 그 영상 올리는 걸로 전형적으로 보여줄게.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너무 아쉽게 갱을 안 가고 미드로 가고 있다. 어, 어, 이 루트도 너무 일단 좋긴 해. 어, 나이스. 제한 먹었지. 자, 그럼 이때부터 본인이 책임감을 굉장히 크게 갖고 있어야 되고 본인이 그냥 캐리한다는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돼. 내가 부실골에서 가끔 게임하는 거 올리면 그냥 내가 멱살 잡고 캐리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 우리 팀이 굉장히 똥을 싸도, 어, 이렇게 bottom이 똥을 싸도. 봐봐, 지금 얘네 이 대 이도 이렇게 싸우는데 아까 전에 붙었으면은 무조건 이겼겠지? 어, 분명히 어, 너무 좀 아쉬운 그런 부분이야. 자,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bottom이 개털렸을 때 bottom 망한 라인 안 가고 어, 좀 top을 키웠다, 내가 이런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을 거야. 그치? 아무무 영상에서. 근데 내가 그거 왜 갔을까? 왜 top을 갔을까? 그 top champ가 카밀이었어 그때. 어, 카밀이었기 때문에 간 거야. 왜냐면 카밀을 키우면 나중에 원딜이 커도 궁으로 묶은 다음에 저 패버릴 수가 있잖아. 근데 지금 우리 top은 뭐야? 지금 렉사이님 top은 티모야. 어, 이 새끼 뭐야? 이놈 자식. 어, 아무튼 굉장히 뭐 캐리력이 있는 챔프는 아니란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해야 되는데 지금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게임하는 그런 느낌이야. 맞지? 어, 내가 지금 이렇게 피드백을 해주니까 조금 이해가지. 어, 지금 이 판에서 지금 렉사이님이 해야 될 건 뭐냐면 그냥 top 쪽은 쳐다도 안 보고 bottom만 가야 돼. bottom 가서 bottom 풀어주고 욕먹고, mid 갔다가 mid, mid 갔다, 지금 미드는 잘 풀어주고 있으니까 mid 갔다가 풀어주고 라인 밀어넣고, 그 사일러스 이용해서 계속 욕먹고, 그 사일러스 이용해서 계속 bottom 가고. 내가 그 저번 영상에서 아무무 플레이할 때 제드 그렇게 플레이하는 영상이 있어. 어, 미드 밀어 넣어주고 부실골에서 릴리안가? 뭐 아무튼 미드 밀어넣어주고 내가 채팅을 쳐. 어, 제드님 이거 밀어넣고 저랑 같이 bottom 가시죠. 해서 bottom 가서 제한 먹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영상이 있단 말이야. 내가 잠깐 영상을 띄워줄게. 어, 요 영상이야.
뭐 아무튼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플레이하면 된다. 뭔 느낌인지 알겠지? 지금 이쪽에 있어봤자 이득을 크게 취할 게 많이 없단 말이야. 자, 육 렙이야. 자, 육 렙인데 아 너무 이 육 렙 찍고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살짝 나는 아쉽긴 해. 어, 이 궁을 누구한테 쓸지가 관건이야. 어, 미드한테 쓰는구나. 그래, 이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긴 한데 조금 아쉽다. 어, 조금 아쉬운 뭐 그런 판단. 차라리 이걸 카이사한테 썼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도 없지 않아 듭니다. 자, 이제 여기서 집에 가는데 나 같으면은 이 라인 지금 보고 나는 붙어줬어. 어, 나 같으면 집에 안 갔어. 왜냐면은 이거 진짜 지옥의 프리징이거든. 맞잖아. 얘네, 얘는 지금 삼 킬 먹었고 우리 bottom은 그냥 개 털렸는데 지금 이, 이 웨이브야. 이 웨이브면은 조금 어, 어려운 웨이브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뒤에 붙어줘서 얘네 둘 다 플래시 없는 거는 지금은 알 거야 분명히. 어, 뭐 블리츠는 플래시 있지만 카이사는 아까 플래시 썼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뒤에 붙어주면서 뒤에 있다가 이, 얘네들이 과감하게 나올 때 역갱치는, 이건 임롤이 아니야. 이건 진짜 임롤이 아니야. 왜냐면 얘네는 지금 세니까 이렇게 막 싸울 거란 말이야. 어, 그런 싸울 때 뒤로 붙어주는 어, 그런 느낌으로.
피할 줄 알았지?
여기서 만약에 여기 뒤에 이 부시에 숨어 있었다. 예를 들어 이 부시에 이 부시에 숨어 있었다면 들어왔을 때 카이사 땄겠지. 미스포춘이랑 카이사 따고 블리츠크랭크도 딸 수도 있는, 궁이 없, 굳이 없어도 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겠지. 어, 고로 만약에 어, 렉사이 분이 bottom으로 동선을 몇 번만 밟아줘서 컷을 했다면 이 게임은 나는 이기지 않았을까, 어, 요런 생각이 조금 들어. 그리고 용도 계속 챙겨주고. 근데 지금 보면 어, 굉장히 손해만 보고 있다. 아무 생각이 없다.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 그래서 본인이 어, 이거는 팀을 탓할 게 아니다. 본인이 킬을 많이 먹었으니까. 어. 이거 봐, 지금 미드, 미드는 어때? 풀어줘도 풀어줘도 그냥 솔킬 따위는 그냥 벌레 새끼란 말이야. 어. 굉장히 자, 이, 이럴 때는 어, 차라리 이 미포랑 근데 세나 크면은 어떤 챔프인지 알지? 미포랑 세나는 크면 어때? 굉장히 적팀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챔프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지금 이 판에서는 어, 사일러스는 그냥 사일러스대로 냅두고 어, 사, 아니면 같이 따주고 라인 밀어주고 그 다음에 bottom 가서 bottom 풀어주고 같이 욕먹고 같이 싸우는 그런 느낌. 그리고 나중에 한타 때 어, 카이사 그냥 죽여주고 어, 그런 느낌으로 어, 좀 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나 여기서 또 오공한테 죽나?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제압 줘버리고. 어, 굉장히 이거는 본인이 캐리할 수 있는 판을 본인이 캐리 안 했다. 어, 나는 그렇게 피드백을 해주고 싶다. 오케이. 어, 내가 여기서 좋게 얘기해줘봤자 어, 좋지 않잖아, 그지? 어, 좋지 않으니까 뭐 그랬다. 뭐 그래서 용도 다 뺏기고 결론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이 졌다. 어, 보면은 봐봐, 본인이 구 렙인데 라이젠이 십일 렙이야. 자, 근데 렉사이라는 챔프 자체가 겁나서 이거 봐. 그냥 본인이 그냥 죽일 수 있잖아. 어, 카이사도 그렇게 죽일 수 있다니까. 본인이 분명히. 좀 이해되지? 어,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자, 정리 한번 싹 해줄게. 정리 간단하게. 어, 본인이 킬을 먹었을 때 책임감을 갖고 그 킬로 인해서 미드 라인을 푸시해주면서 그 미드랑 같이 bottom을 풀어준다. 우리 bottom이 못하니까. 자, 근데 만약에 top이 칼챔이거나 top이 원딜을 한 번에 자를 수 있는 그런 스킬을 갖고 있는 챔프라면 top을 계속 풀어주면서 전력 먹고 굴리는 게 낫다. 근데 지금 top champ는 뭐다? 티모다. 오케이, 그지 같은 챔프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미드를 밀어 넣어주면서 어, 같이 bottom을 풀어주면서 카이사 제한 먹어주면서 어, 그런 식으로 빠바바박 용 챙겨주면서 어, 나중에 후반에 같이 사일러스랑 어, 저 뭐야 카이사 죽여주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어, 나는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판이라고 생각을 한다. 자, 근데 이거 싸우다가 좀 뭐 어떻게 선행친 건가? 어, 선행을 쳤구나. 뭐 아무튼 어, 나는 그런 어, 피드백을 해드리고 싶었다. 오케이. 뭐 아무튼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다고. 롤팬더라고.